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영상이니? 영상이니? <laughs> 늦어도 미안해.
어머 세상에 세상에 카메라를 들이대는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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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
예. 뽀뽀삐뽀. 누가 보는 거 아니겠죠? 뽀삐뽀삐.
뽀삐 뽀삐 뽀삐.
오늘은 어디 왔냐? 무신사. 예. 늦어버렸습니다.
괜찮아요?
<laughs> 정말 괜찮으신 거 맞으신지.
네. 네네, 괜찮아요.
성아님, 동현님, 그리고 경연.
동현님, 네네. 되세요. 자, follow follow me.
네네. 야야야.
선생님을 같이 했거든요. 홍자진 씨 모형이, 네, 모형입니다.
사람이 아니에요? 설명을 들었는데 지금부터 모든 걸 처음 듣는 느낌으로다가 <laughs> 사실 <laughs> 돈 벌어먹고 살기 힘들죠, 성아. 성아야, 그치?
<coughs> 아, 내일 3일절인데 일해야 될 것 같고 퇴근시켜줘, 퇴근시켜줘.
성아, 근데 힘들지. 무신사 화이팅! 추가 주말 수당 주나? 고발합니다. <laughs> 내가 세상 제일 튀고 싶었는데 지금 여기 선생님이 말이 되냐면 지금. <laughs> 아니, 선생님.
어머 어머, 서봐 서봐.
너무 그림체가 다른. 말라말라 선생님들과 이렇게 불의 옥잠에 이렇게 멍하니?
아니야 아니야. 멍하니 있어봐. 어. 초점을 빼. 째려봐 째려봐.
그냥 막차 끊긴 사람 아니야? <laughs> 술 먹다 막차 끊긴 사람 아니야? 야.
하나 둘 셋. 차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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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갈.
너무 무섭다. 불쾌한 골짜기 같아.
또 기다릴까?
아니 우리 지금 너가 2시까지 촬영이야.
아니야 아니야. 더 일찍 끝내도 돼.
그래도 시간 채워야지.
아니야 아니야.
뭐야 이 무신사 현대카드에서 무신사를 할 수 있대요, 여러분. 자, 가볼까요?
법카야 법카야.
법카야? <laughs> 아무튼 오늘 성아야 너무 나를 초대해줘서 고맙고.
어머 어머.
어머. 화음 좋았어. 화음 좋았어. 화음 좋았어. 좋았어.
아, 나 웃음소리 너무 경박해서 안 돼.
야야야야야 이미 숨길 거.
시집 가야 되는데.
끝.
나 기혼주의자여가지고.
기혼주의자 말을 너무 오랜만에 들어본다.
<laughs> 나 기혼주의자여가지고.
우리 나이가 그러기는 해 사실은.
그치 그치. 한 10년 안에는 가야 돼.
37이기는 해. 8이다.
그럼 노산이기는 해. <laughs> 난 노산이야.
<laughs> 야 요즘에 제도가 얼마나 좋은지. 야 얼려나. <laughs>
얼려나 얼려나.
나 얼려나. 자 아무튼 여러분 저는 오늘 이렇게 클로징 멘트를 따로 따시는 건가요?
아,
뭐 얘기를 해줘야. 그래 그러자.
합장 합장.
이제 잠깐만 트름 나온다.
Oh my god.
너 자꾸 각도를 그렇게 들 거니?
미안하다.
<laughs> 클로징 이거 괜찮아?
아, 괜찮아.
클로징 <laughs> 이렇게 대본이.
이걸로 써. 내가 너무 지쳐. 내가 기빨린 촬영은 처음이야.
아니 무슨 소리야. 우리 같은 종족끼리 이러면 안 되지.
그거 알아요? 저희 오늘 처음 만났어요.
에?
<laughs> 저희 오늘 처음 만났어요.
저희 원래 아는 분 아니에요?
너무 나랑 안 어울리는 모드다. 자, 기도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왜 제일 많은 옷 에르메스 옷이다. 나 오늘 비싼 뭐 근데 여러분들 릴스에 많이 뜨는 사람이에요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, 무신사가 여러분을 찾아갈 거니까 DM을 확인을 부탁드린다. 제발. 확인하실게요. 네.